김주범의 경매고입니다. 이번 시간은 미등기 그리고 불법 건축물의 경우에 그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등기란 것은 등기를 하지 않았다는 것이고, 불법 건축물은 등기가 되지 않습니다. 미등기 건물의 경우에는 경매 또한 되지 않는 것이죠. 불법 건축물은 경우에 따라 다릅니다. 이 불법 건축물이 건물 전체에 대한 불법의 원인이 있다. 즉 무허가로 건물을 신축했다면 등기를 할 수 없는 것이고, 건물을 신축하고 그 이후에 증축을 했다면 이 증축에 대한 허가를 받지 않았다면 불법 건축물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미등기 건물은 소유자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경매 또한 할 수 없는 것이고, 토지만 매각되는 경우를 말한 것이고, 불법 건축물이라면 전체가 불법이라면 토지만 매각의 대상이 되는 것이고, 일부가 불법이라면 토지와 건물 또한 매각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미등기 그리고 불법 건축물이라 하더라도 임차인은 보호될 수 있습니다. 그 임차인이 주택 또는 상가 건물의 임차인이라면 관련 임대차 보호법에 의해서 대항력이 인정되는 것이죠. 전입과 점유를 마치면 또는 사업자 등록을 마치면 그 다음날 영 시부터 대항할 수 있는 것이죠. 최선순위라면 경매에서도 문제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확정일자를 받았다면 순위 배당도 참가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최우선 배당도 가능한 것입니다. 일반적인 매매에서는 서로 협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미등기 또는 불법 건물에 대한 협의 방안, 매매 대금을 감액한다든지 매수 이후에 또는 매수 전 어떻게 처리하겠다라는 협의를 할 수 있는 것인데, 이것이 부동산 경매 또는 공매의 대상이라면 협의가 되지 않는 상태이죠. 이때 매수인은 토지만을 매각 또는 불법 건축물이 있는 상태에서 매각을 받는 경우가 있는 것이고, 이때 그 미등기 원인이 무엇인지 파악해야 되는 것입니다. 단순히 미등기라면, 즉 정상적인 건축허가 또는 신고를 마쳐서 사용승인을 마친 건물이라면 건축물 대장이 발급되게 됩니다. 건축물을 건축할 때 건축 전 신고 또는 허가를 해당 시군구청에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고, 이런 신고 또는 허가가 완료된 경우 비로소 착공해야 되는 것이고, 착공 이후에 완공을 하게 되면은 이 건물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제는 사용승인 또는 준공검사를 마치게 되는 것이죠. 시군구청에서 이 건물에 대한 문제가 없다면, 즉 신고 또는 허가받을 당시 그대로 건축을 했다면 사용 승인을 해주는 것이고, 이때 시군구청에서는 건축물 대장을 생성, 즉 만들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건축물 대장이 발급되는 건물은 정상적인 허가 또는 신고를 받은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건축물 대장에는 소유자에 대한 사항이 기재되게 되는 것이죠. 등기를 하기 전에는 이 건축물 대장을 토대로 소유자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이고, 반면 불법 건축물이 있는 경우에는 그 건물이 전체가 불법이라면 이런 신고 허가 절차를 거치지 않았다는 것이죠. 또는 신고 허가를 득했으나 착공을 하면서 신고할 당시 또는 허가할 당시 그 기준 면적을 넘어서든지 또는 그와 다르게 시공을 했다면 이 허가는 나지 않는 것입니다. 또는 신고와 허가 당시와 틀리게 건축을 했다면, 증가감이 있다, 그 내용이 틀리다라면 이때는 사용 승인을 해주지 않습니다. 이 사용 승인이 없으면 건축물 대장은 발급되지 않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건물의 소유자가 누군지 확인되지 않는 것입니다. 반면 신고, 허가를 득해서 착공을 완료하고 사용 승인을 마쳤는데 그 이후에 불법으로 일부 증축을 했다. 그렇다면 준공 이후에 이렇게 신고하지 않는, 즉 불법 건축물이 있다면 이때는 건축물 대장에 표기가 되어야 됩니다. 건축법 위반. 그 이유는 크게 허가 면적을 초과한 경우, 신고 또한 하지 않는 경우, 그렇다면 건축물 대장에 작성되지 않습니다. 이 무허가 건물의 면적이 정확히 확인 안 되죠. 그리고 이 무허가 건물에 대한 구조와 또는 그 사용한 자재가 무엇인지도 확인되지 않는 것이죠. 이때는 이게 증축한 부분은요, 보존등기, 즉 증축등기가 불가능한 것이죠. 반면 이런 사용승인 이후에, 즉 건축 이후에 별도로 이렇게 달아낸 이런 불법이 있다면 소유자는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건물의 소유자가 맞을 것이니까요. 자, 이렇게 이제 토지를 낙찰받습니다. 네, 여기에는 미등기 건물이 있네요. 이 미등기 사유가 건축물 대장에 나오는 경우, 즉 신고 또는 허가를 득해서 건축을 했고 정상적인 사용승인을 마쳤다면 건축물 대장에 나오는 것이죠. 그럼 이 소유자 상대로 뭔가 할 수 있겠죠. 반면 토지가 있는데 전체가 불법 건축물이다. 그렇다면 건축물 대장이 나오지 않습니다. 소유자가 누군지 명확히 확인이 되지 않는 것이죠. 이렇게 건물의 소유자가 누군지 확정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가 법정지상권 성립 여부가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토지 소유자는 당연히 본인의 사용 수익권을 방해하는 이 건물 소유자에게 내 땅을 사용하는 대가, 즉 부당이득 반환 청구로서 지료 청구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는 건물이라면 이제는 철거까지도 명할 수 있는 소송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A라는 사람이 이 토지를 취득했는데 이 건물 소유자를 알고 있다면 이자를 상대로, 예컨대 B라는 사람이 있다면 B라는 사람을 상대로 문제없이 이자가 사용권을 가진 건축물 대장상 소유자입니다. 따라서 이 건물이 내 땅을 사용하고 있으니 그에 따른 반대급부, 즉 부당이득으로서 지료를 구하고자 합니다. 또는 철거를 구하고자 합니다. 라는 그 상대방을 확정시킬 수 있는 재판을 할 수 있는 것이죠. 판결이 나면 그 판결 나온 대로 지료를 청구 또는 철거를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것이죠. 반면 소유자가 불분명한 경우, 이때는 낙찰받은 내가 B라는 사람을 상대로 소송을 진행했는데 예컨대 C라는 사람 소유인 게 박혀있다. 이때는 둘 간의 판결을 백날 받더라도 그 효력이 없는 것입니다. 판결을 받아서 이 건물을 철거했다 하면 이때는 C에 대한 권한 없는 철거가 되는 것이고, 그렇다면 재물손괴까지도 형사처벌까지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민사소송은 당사자 적격이 참 중요하거든요. 이 판결의 기판력은 원고와 피고 사이에 밖에 해당이 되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정지상권 성립 여지 있는 물건 또는 무허가 불법이라면 그 원인을 파악해야 되고, 완전한 불법이다 이러면 그 소유자를 정확히 확인하기가 힘든 것이고, 따라서 이 해결을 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토지만을 낙찰받는 경우에는 이 토지를 낙찰받은 소유자는 건물에 대한 해결 방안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 목적부터 종국적으로는 건물 소유권을 취득하기 위해서 또는 건물 철거하기 위해서 그 목적으로 입찰에 참가하는 경우가 일반적이죠. 이 건물의 소유자를 찾지 못하면 상당한 기간이 걸릴 수 있음을 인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 건물이 있습니다. 건물까지도 경매가 진행 중이죠. 등기가 된 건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건물의 준공 이후에, 등기 이후에 이런 불법 건축물이 있습니다. 증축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등기를 되지 않습니다. 건축물 대장에는 불법 건축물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또는 불법 건축물로 아직 등록되지 않습니다. 이때 불법 건축물로 건축물 대장에 등록이 되어 있다면 이행강제금이 발생합니다. 불법 건축물을 원상복구할 때까지, 그 이행할 때까지 강제금을 당신이 지급해라. 그 강제금의 금액도 상당하죠.
그 내용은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증축을 했는데 아직 불법 건축물로 등록되지 않습니다. 매각받은 이후에 언제든 불법 건축물로 인해서 이런 건축물 대장에 불법 건축물로 등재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이때 이 건물에 대한 양성화를 해서 합법 건축물로, 즉 건축물 대장과 등기부에 일치하는 상태를 만들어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비용이 상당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불법을 합법 건축물로 만드는 것을 양성화 절차라고 하는데 관련 내용은 다음 시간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미등기 또는 불법 건축물에 대한 일반적인 개념과 그 내용에 대해서 간략히 확인했습니다.